자, 우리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줄서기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줄서기 관련된 문제는요, 사실 경우의 수에서의 기본이 되는 만큼 많이 나옵니다. 이 줄서기는 크게 우리가 둘로 나눌 수 있는데 한 줄서기와 다줄서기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다줄서기는 문제 자체가 그냥 어렵기 때문에 크게 변형 없이 나오는 반면에 한 줄서기는 사실은 뭐 factorial이나 permutation 이용하면 손쉽게 구할 수 있어서 몇 가지 변형의 형태로 나오거든요. 그 변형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 줄서기에 가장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 이웃하여 줄 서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한 줄서기의 변형의 형태는 몇 가지 소소한 아이디어로 풀리는데 그 아이디어가 어렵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웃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렇게 AB가 이웃하는 경우 AB를 아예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팀으로 보고 요 TCD를 배열하게 되면 다음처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요 T를 한번 싹 벗겨보면 요 자리에 A, B, C, D 이런 식으로 우리 한 줄서기의 배열이 나왔다는 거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웃한다는 말은 반드시 A가 B의 앞에 오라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둘의 위치를 바꾸는 다음의 경우도 한번 살펴봐야겠다. 그래서 팀을 짜고 뭐 한다? 팀 내에서 배열하는 경우도 반드시 체크해 주는 게 바로 이웃하여 줄서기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푼다는 거죠. 일단 묶어서 배열하고 묶음 안에서 재배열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요, 이제 이웃하지 않고 줄 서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웃하지 않고 줄 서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를 이용하는 건데, 일단 AB가 이웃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AB를 좀 빼놓고 생각할게요. 그럼 일단 CD를 먼저 배열을 합니다. 그럼 CD를 배열하게 되면 CD에서 이렇게 자리가 마련되게 되죠. C의 앞에, E의 뒤에, D와 E 사이, C와 D 사이에 자리가 배열되게 되는데 이 자리 중에 하나를 택해서 AB를 배열하면 돼요. 지금처럼 배열되어져 있다면 비어있는 얘는 없애버리면 이렇게 A와 B가 떨어져서 한 줄로 배열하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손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다시 말해서 이와 같은 문제가 주어지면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를 미리 배열한 다음에 만들어진 자리에 선택한 것을 넣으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차례가 정해진 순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내용은 사실은 우리가 결과를 기억하면 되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선생님 저는 이거 원리 궁금해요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선생님이 확률과 경우의 수 기본이론 1에다가 아주 천천하게 내용 설명했으니까 그 부분 통해서 공부하실 걸 좀 권해드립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전체를 배열하는 수에서요, 차례가 정해진 수를 배열하는 수를 나누면 돼요. 자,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 차례가 정해진 순열 조합은 다 같습니다. 자, 그래서 ABC 순서로 배열하라 되어져 있잖아요. 그럼 요거 5개를 일단 배열하고 A, B, C 이렇게 차례가 정해진 아이의 배열인 3팩을 나누면 바로 답이 된다는 거 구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아직도 factorial 몰라요 이런 친구 있을 수 없죠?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 기본 이론 1부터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남자 3명과 여자 3명이 일렬로 앉을 때 남자들은 키가 큰 순서대로 앉는다. 그럼 남자들은 키 큰 순서대로 앉는다는 건 어떤 거예요? 얘네들은 차례가 정해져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때? 전체 6명을 배열하는데 차례가 정해진 아이들은 어떻게? 배열이 나올 수가 없죠? 한 개밖에 못 나오잖아. 그러니까 하나로 봐야 되니까 걔네들의 배열 6가지를 나눠서 3팩으로 나눠서 우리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줄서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 줄서기를 할 건데 요 다줄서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조건이 없는 경우와 조건이 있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얘는 조건이 없어요. 그림과 같이 16개 좌석이 있는데 3명이 앉으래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우리가 요 좌석에 다 번호가 있는 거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되겠죠? 16개가 아닌데? 12개인데? 문제 바꿔볼까? 12개의 좌석이라고 합시다. 라면 어떻게 되냐? 1부터 12까지 숫자가 있는 거예요. 그럼 A, B, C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A부터 선택해. 얘 1번부터 12번까지 12개 경우가 있고. 같이 앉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B가 A의 무릎 위에 앉냐? 아니야. 얘도 자리 잡고 앉아야지. 그럼 A 뽑은 거 빼고 11개 중에 하나 선택. C 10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걸로써 구할 수 있겠죠. 얘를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으로 표현하면 12P3, 12개 중에 3개를 선택한다. 이렇게 쓴다는 것도 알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요런 문제는 안 나와요. 안 나오지만 선생님이 여러분들 구별하기 위해서 어떤 뭐랄까 문제를 대할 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하기 위해서 요걸 한번 내드렸어요. 시험엔 잘 나오지 않지만 혹시 나오면 잘 풀라고. 자, 다줄서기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건 뭐냐면 조건이 있는 다줄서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를 같은 줄에 앉혀주세요. 나머지는 딴 데 앉혀주세요. 뭐 이런 케이스에 해당되는 거죠. 자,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대기실에 그림과 같이 3인용 소파가 3개가 있대요. 근데 A, B, C 3명이 접수 기다리는데 A와 B는 같은 자리 소파에 앉고 C는 다른 소파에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럼 이런 류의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푸느냐? 일단 특별한 조건을 우선적으로 좀 봅시다. A와 B가 같은 소파에 처리한다, 앉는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우리가 같은 소파에서 자리를 뽑아주는 거예요. 그죠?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같게만 앉으면 돼. 같게만 앉으면. 그죠? 같게만 앉으면 되지 뭐 반드시 옆에 앉을 필요는 없는 거거든. 그러면 일단 자리를 먼저 뽑으세요. 요런 경우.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경우 있어요?
A, B가 요렇게 앉는 경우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A, B가 요렇게 앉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그럼 어때 일단? 같은 소파에 앉는 경우만 해도 일단 자리 뽑는 것만 세 가지예요. 자, 근데 우리가 A, B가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요. 떨어져 있어요. 요쪽에 A가 요쪽에 B 앉았다고 합시다. 그럼 A, B가 요렇게 앉는 경우와 BA가 앉는 경우는 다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자리 3개 설정하고 2개를 배열하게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때? C는 다른 소파에 앉는 거잖아. 그럼 요 6자리 중에 하나를 택할 거니까 곱하기 6이 되겠죠. 그죠? 이게 뭐예요? 첫 번째 줄에 소파를 앉는 경우의 수입니다. 그죠? 그럼 두 번째 줄도 똑같겠네. 세 번째 줄도 똑같겠죠? 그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뭐 하면 돼요? 같은 수를 세 번 더하는 거니까 곱하기 3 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줄서기는 크게 둘로 나뉩니다. 한 줄서기와 다줄서기. 한 줄서기는 이웃하는 경우, 이웃하는 경우는 묶고 전체를 팀으로 놓고서 배열한 다음에 팀 내에서 다시 재배열. 그죠? 이웃하지 않는 경우는 이웃하지 않는 애들 일단 빼두고 나머지 배열한 상태에서 자리 만들어지면 그 자리 중에 선택해서 배열. 차례가 정해지면 전체 배열한 다음에 차례가 정해진 수의 팩토리얼로 나눕시다. 다줄서기의 경우는 조건이 없으면 그냥 어떻게? 순열과 똑같죠? 뽑아서 그냥 배열하면 되는 것이고요. 조건이 있다. 같은 열에 앉는다 이러면 어떻다? 우선 자리를 선택한다. 자리를 선택한 상태에서 그 학생들을 또 그 사람들을 배열한다. 그리고 나머지의 위치를 잡아준다. 그리고 그 경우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곱하거나 그 경우를 나눠서 각각 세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서기 문제 시험에 많이 기출되니까 반드시 꼭 이거를 전체적으로 잘 기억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